마코토 한 번만 떠줘. 아이, 씨발. 한 번만 떠줘! 아니, 맞아. 피그말리온. 맞아요, 맞아요. 하위, 하위. 야, 진짜 마지막이다. 저 만주월까지만 딱 뽑아볼게요. 만주월까지만. 만주월까지만. 와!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스테키노 나카마가 오에다스요? 무지개 두 개! 무지개 두 개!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 있어요. 아이, 씨발! 하나 더 해볼게, 한 번만. 또, 또, 또 무지개, 또 무지개, 또 무지개, 또 무지개!
おめ でとう ござい ま
또 무지개, 또 무지개, 또 무지개, 또 무지개, 또 무지개! 또 무지개! 지금이다. 너가 왜 나와? 야, 지금 기회거든? 지금 무지개 계속 뜨는 거 보니까 지금이 기회거든? 주얼 더 쓰자. 지금 얼마 있냐? 써봐, 써봐, 써봐. 지금 기회야, 지금 기회. 자, 나와, 나와, 나와.
す。素敵な
와, 무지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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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후! 와후! 이 씨발! 가고 싶어. 야, 이거 흐름 탔어, 흐름 탔어, 흐름 탔어, 흐름 탔어, 흐름 탔어, 흐름 탔어, 여러분들 흐름 탔어요. 흐름 탔어요, 제발. 또 무지개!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대박. 야, 씨발 뭐야 이거. <laughs> 제발. 누구야? 누구야? 제발.
아, 제발, 제발, 한 번만. 한 번만. 한 번만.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한 번만.
素敵な仲間が増 えますよ。
한 번만. 아이씨. 야, 아직 모른다. 찐막, 찐막, 찐막. 찐막. 또 무지개! 무지개가 또 나왔어요! 무지개가 또 나왔어요! 무지개 두 개가 나왔어요! 무지개 두 개 나왔어요! 아, 준 있어, 준 있어. 아, 살은 있어. <laughs> 있는 거 말고, 없는 거 줘, 없는 거. 한 번 더, 한 번 더.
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버려. 아! 안 돼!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! 본전 뽑아야 돼, 본전. 제발! 제발 떠줘, 제발. 아, 진짜 마지막이야, 진짜. 진짜 마지막이야. 제발, 제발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
素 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。
한 번만. 아, 이게 뭐야. 이게 뭐야, 씨발.